초중고 때 달리기 하잖아요. 그러면은 남자애들은 보통 뭐 50m 달리기 이런 거 하면은 뭐 6초, 7초 대에 끊어. 엄청 빨라요. 진짜 사람이 그 정도 초로 나가잖아. 그러면은 슝 해서 이렇게 앞 안 보여. 뛰는 동작이 안 보이고 그냥 이렇게 쓱 날아간단 말이야. 애가 발을 딛는 것 같지가 않아. 그럼 나 야, 너 진짜 잘 뛴다 이렇게 하는데 애들은 그걸 잘 뛴다고 안 해주는 거야. 칭찬을 안 해요. 이제 내가 그때 당시에 50m를 우리 반 남자애가 6점 몇 초인가 이렇게 뛰었던 것 같아. 근데 내가 10초인가 8초인가가 나왔다? 근데 그걸 이제 내가 공책에 다 기록을 한 거야. 우리 반 남자 1등, 2등, 3등, 4등 시간초랑 내 시간초를 다 기록을 해가지고 좋아, 앞으로 뭐 3.4초만 줄이면 얘를 따라잡을 수 있어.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나만의 목표가 있었단 말이야. 나는 내가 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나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달리기를 잘해지는 줄 알았거든. 몰랐어. 그때는 0.1초 줄이는 게 세계 신기록이고 막 그런 거를 모를 때여가지고. 그래서 막 괜히 기록하는 서기가 있잖아요. 걔한테 가서 야, 얘 몇 초야? 야, 얘 몇 초야? 뭐 물어보면서 <laughs> 선생님이 저걸 도대체 네가 왜 물어봐? <laughs> 너랑은 관계가 없어. 네 거나 잘해. <laughs> 아니라고. 내가 목표가 있어야 사람은 잘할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짝피구를 할 때 그 달리기 빠른 애를 이제 짝꿍으로 고르는 거야. 이기고 싶어서. 그래서 막 했는데 선생님이 이제 나를 이렇게 관찰을 하다가 알게 되신 거예요. 얘가 겁이 많아서 잠재된 능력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체육을 잘하진 못해요. 운동을 지금도 잘하진 못하는데 능력이 있어. 어떤 능력이냐면 겁에 질리면 누구보다 빨라. <laughs> 겁에 질리면 누구보다 빨라. 공에 맞기 싫어가지고 움직이는 무빙이 평소에 얘가 움직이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거예요. 너무 빠른 거야. 그래가지고 그 다음부터 선생님이 어떻게 했냐면 단거리 달리기 할 때는 내 뒤에 선생님이 쫓아와. 준비 땅 하면 선생님이 뒤에서 소리를 지르면서 쫓아오는 거야. 으아! 이러면서. 그러면 너무 무섭잖아. 그러면 이제 한 그게 1초가 줄어. 진짜로. 정말로. 각성을 해, 얘가. 그런 식으로 이제 제가 등급을 받았는데 그 첫 번째 단거리는 그렇게 극복을 했어요. 그리고 이거 매달리기 있잖아. 철봉 매달리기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밑에서 의자를 원래 받쳐놓잖아요. 의자를 빼고 선생님이 몽둥이로 계속 치면서 소리를 내는 거야. 나무 이렇게 손에 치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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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그럼 내가 <laughs> 무서워가지고 못 내려오는 거야. 우리 반 1등 했습니다. 1분 버텼어요. 1분. 50초가 그게 1등급이었거든. 근데 내가 1분 버텨가지고 1등 했어. 그리고 그 윗몸 일으키기를 해요. 근데 그게 20개가 커트라인이었거든요. 근데 내가 20개를 이제 못하는 거예요. 당연히 근육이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laughs> 아, 진짜 함성바바처럼 <laughs> 선생님이 옆에서 계속 땅바닥을 이렇게 치는 거야. 올라와! 올라와!
몰라! 이러면서. 그럼 무서워가지고 <laughs> 무서워서 올라와서 24개 해가지고 통과하고. 그리고 뜀틀 있잖아요. 뜀틀을 못 뛰는 거예요. 무서우니까. 겁을 먹어가지고. 근데 선생님이 어떻게 했냐면 매트를 8개를 깔고 뜀틀 4단을 놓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1단 높이에요. 높이, 실제 높이는. 그래가지고 그냥 달려 뛰어봐. 그래가지고 이렇게 뛰어. 근데 이제 내가 바보잖아. 그걸 이제 하나씩 빼는 거야. 하나씩 하나씩. 그럼 이제 며칠 지나면은 어느 순간 뛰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뜀틀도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결국 제 2등급을 받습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대단하지 않습니까? 원래 제가 4등급 D에서 B까지 올라와요. 근데 그런 선생님이 이제 실패한 거가 딱 하나가 오래 달리기. 그거는 안 되는 거야. 그거는 안 되더라고. 지구력 싸움이니까 기초 체력이 없으면은. 그래서 그거에서 좀 많이 감점을 당하고 그래서 A를 못 받았어요. 그래서 오래 달리기를 제가 언제까지 달리냐면 4교시에 오래 달리기를 시작했어요. 10바퀴였단 말이에요. 점심시간까지도. 선생님이 그냥 걸으라고 해. 완주만 해라. 완주를 못하면 이제 탈락이 나오니까 D라도 받아야 되니까 완주만 해라. 그래가지고 걸어요. 너무 못 뛰겠어가지고 토할 것 같아가지고 걸어. 그래가지고 점심시간 딱 종칠 때쯤 끝나. 너무 하기 싫은 거예요. 나 달리기가 너무 싫은데 왜 그렇게 달리기가 많은 거야? 도대체 무슨 체력 경기만 하면 다 달리기야. 너무 싫어 진짜. 피구 배구를 해도 다 달릴 줄 알아야 되고 너무 싫은 거예요. 왜 달리는 거야 도대체. 오래 달리 어디다 쓴다고. <laughs> 우리 엄마가 나한테 했던 얘기가 뭐냐면 엄마의 소원 중에 하나가 우리 딸 운동회 때 공책이라도 한 권 받아오는 게 엄마의 소원이었어요. 왜냐면 제가 달리기 같은 거를 진짜 못하고 뭐 운동을 잘하는 게 없어가지고 맨날 우리 엄마는 그러니까 운동회 때 왜 음식 되게 많이 싸우시는 아주머니들 있잖아. 우리 엄마가 그 역할이었거든. 음식 되게 많이 싸워가지고 이제 옆집에 막 다 나눠주는 거야. 근데 막 이쪽 집에서 어머 우리 아들 뭐 장애물 달리기 1등 했어. 어머 우리 아들 뭐 멀리뛰기 1등 했어. 이렇게 막 우리 아들 계주나가 뭐 이렇게 있잖아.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예전에 애들이 많잖아요. 초등학교는. 그러니까 대표가 있었어. 뭐 3반 대표 누구누구누구 뭐 3반 100m 누구누구누구누구. 한 개도 못 나갔거든. 한 개도 못 나갔어요. 그냥 개인 달리기 빼고는 나가야 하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 뭘 나가겠어. 힘도 없지, 키도 작지, 달리기도 못하지, 뭘 나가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냥 이제 옆집 아줌마가 막 아유 뭐 우리 트수는 뭐 계주 나가, 뭐 뭐 우리 누구는 뭐 나가 이런 식이면 이제 우리 엄마 <laughs> 그래 나 음식 많이 싸왔어 나눠 먹자. <laughs> 애들이 다 여기를 불러. <laughs> 우리 엄마는 이것만 하는 거야. 엄마도 뭔가 이제 하고 싶은데. 그러던 어느 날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제가 2학년 때예요. 그 장애물 달리기가 있었어요. 뭐 예를 들면 쌀포대 들어가서 뛰기, 선생님 손잡고 뛰기, 뭐 밀가루에서 사탕 찾기 뭐 이런 거 하는 달리기 분야가 있었는데 우리 그 나가는 출전 선수 한 명이 아픈 거야. 근데 그 애 말고 나머지 애들은 이미 다 계주를 하러 달리기 잘하는 애들이 나갔고 거기에 이제 걔 다음 번호가 난 거야. 걔가 21번인데 22번인 거야. 선생님이 자 우리 뭐 혜영이 아픈데 자 지금 이거 뛸 수 있는 사람 손을 듭니다. <laughs> 나 말고도 물론 많이 들었어. 나 말고도 많이 들었는데 내가 얼마나, 내가 얘기했죠. 전 목소리가 크다고. 저요! <laughs> 우리 담임쌤이었으면 나를 안 골랐지. 근데 그 장애물 달리기 담당쌤은 우리 반 쌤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잖아. 얘가 잘 달리는지 못 달리는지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목소리도 제일 크고 몸도 좀 쬐깐하고 잘 달리게 생겼어. 뭐 의지가 아주 눈이 불타 막 얘가 막 저요 저요 저 진짜 다 할 수 있어. 저요 저요 이렇게 <laughs> 애들이 다 쳐다보는데 얘를 안 시키면 <laughs> 금방이라도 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너 나와 이래가지고 엄마한테 바로 달려갔어. 그래가지고 엄마 나 달리기 나가, 엄마 나 달리기 나가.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 원래 우리 집은 카메라를 안 가져왔었어요. 왜냐면 우리 딸이 뭐 나가 뛰지를 않는데 <laughs> 카메라가 있은들 뭐 단체 이렇게 그냥 콩알만하게 있는 거 찍어서 뭐해. 대표로 나가지를 않는데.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는 카메라를 안 가져왔는데 그 길로 달려가가지고 문방구 앞에서 파는 일회용 카메라를 세 대를 준비시킵니다. 다 사가지고 201호 아줌마, 301호 아줌마한테 다 맡겨. 자, 하나씩 우리 애 나온다, 우리 애 나온다, 저기 저기 나오네, 저기 저거 그래가지고 나오네. 제가 이제 가는 분야가 어디였냐면 그 밀가루 사탕에 얼굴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부분이었어. 엄마가 이제 다 준비한 거야. 자, 저기야, 저기 잘 찍어. 이거 일생일대 한 번뿐이야. 우리의 평생에 앨범에 한 번 들어간다고 한 번. 그래서 아줌마들이 다 찍고 있는 거야. 그래서 막 달려가지고 이제 찍잖아. 근데 문제가 하필 이게 밀가루에 사탕 파 찾는 거니까 달리자마자 쟁반에 고개를 파먹고 막 찾아가지고 하니까 얘가 누군지를 모르는 거야. 사진을 한번 찍어봐도 다 허연애만 나오잖아. 그래가지고 사진을 찍긴 찍었어. 그랬는데 뭐 얘도 알고 쟤도 알고 그러니까 뭐 옷도 다 똑같은 체육복 아니에요. 그 학교 체육복에다가. 결국 누가 누군지도 모르고. 어쨌든 근데 또 되게 웃긴 게 달리기는 못했는데 사탕을 되게 잘 찾아서 바로 찾았거든요. 저는 눈치가 좋으니까 애들은 막 달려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이렇게 고개를 막 이러고 있어요. 그런 게 어딨어. 난 바로 파먹고서 그냥 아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찾았거든. 그래가지고 물고서 막 뛰어가지고 내가 그때 우리 팀이 이제 2등으로 바통을 전달을 해줬어. 그럼 뭐해. 사진도 하나도 안 나오고. 뭐 어쨌든 그때 제가 청팀이었는데 그래서 뭐 우리가 우승은 합니다. 왜냐면 제가 그거 다음에 출전한 분야가 어디였냐면 이제 마지막에 운동회 다 끝날 때 콩주머니 던지기가 있어요. 사실 이미 콩주머니 던지기 때는 청팀 백팀 누가 이길지 약간 점수가 나와. 왜냐면 이게 달리기 잘하는 애들이 계주도 잘하고 뭣도 잘하고 이게 다 달리기가 많거든. 그러니까 그냥 이 팀이 계속 이겨요. 그래가지고 콩주머니는 그냥 약간 이렇게 마무리 같은 그런 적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하는데 다른 애들은 이미 뭐 엄마한테 가서 뭐 먹고도 오고 하는데 <laughs> 나는 내가 출전하는 유일한 이벤트잖아. 그날 나 가만히 앉아만 있어야 돼. 나무 밑에 그늘 난 땀도 안 나. 체육복을 빨 필요가 없어요. 향기로워. 아직도 피존 향기가 그대로 난단 말이야. 근데 그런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분야란 말이야.
죽기 살기로 던지는 거야. 막 양손에 들고 막 던지고 막 던지는 거야. 그러면 이제 거기 구령대라고 옛날에는 운동장에 이렇게 이제 마이크 있는 사회 보는 데가 있어요. 거기서 선생님이 아, 청팀에 <laughs> 저 선수 너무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저 선수가 우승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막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제 그 담임쌤이 3반, 3반, 5반, 5반 이렇게 얘기를 해주잖아요. 그러면 아, 5반에 뭐 서수아 선수 막 너무 열심히 하고 있어요. 내 이름이 울려 퍼지는 것만으로 마치 그거는 나같이 운동 못하는 애한테는 어떤 거냐면은 권투 같은 거 할 때 로키 브금이 딱 깔리는 거랑 똑같은 거야. 빠빠빠빠빠빠빠빠 이거랑 똑같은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막 죽기 살기야 이래가지고 나중에 그 월간 학교 사진에 공 던지기에 제 사진이. <laughs>